자, 이제 서경별곡 공부합시다. 서경별곡은 요게 별도의 노래라고 해서 우리나라 노래가 별도의 노래라고 불렸었다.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서경별곡은 되게 중요한 작품이야. 왜 중요한 작품이냐면 요게 우리 전통적인 운명을 대하는 태도와 다르기 때문에 그래. 기억하니? 공무도화가에서는 어떻게 했어? 남편이 죽어서 너무 슬퍼. 그렇지만 그걸 어떻게 했어? 그냥 받아들였지. 근데 이제 뭐 이별하면 중학교 때 많이 배웠던 가시리 봐봐. 님이 간다고 하니까 그냥 어떻게 해요? 그래, 그냥 보내줄게 하면서 보내주지. 이런 게 우리 여인들의 태도야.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이별에 대해서. 그런데 이 서경별곡의 화자는 님이 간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안 돼. 나 내 직장 때려칠 거야. 나 여기 서울? 나 어려서부터 자랐고 여기 되게 좋아. 친근해. 떠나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에 네가 없다면 난 널 떠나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여자야. 그러니까 <laughs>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별을 어떻게 하는 여자다? 거부하는 여자다. 일단 잘 보시면 요거 있지 기억하니? 역시 뼈대. 고려시대 때 불렸던 노래는 두 가지로 분화가 된다고 했어. 하나는 귀족적인 양식의 뭐였어? 그치? 경기체가. 그리고 서민적인 양식의 노래는? 그치? 고려가요. 대답 못했으면 찔려 해야 돼. 0.3초. 자, 그 다음에 고려에서 이제 고려가요에 대해서 특징을 조금 정리하고 갈 거야. 이게 서경별곡은 고려가요. 그래서 아, 배운 작품 얘는 고려가요야. 이렇게 맞추는 건 고수들이 하는 행동이 아니에요. 왜냐면 고려가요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머릿속에 넣고 있다가 읽어보니까 고려가요의 특징이 보이는데 아, 이게 고려가요구나 라고 해서 맞춰야지 여러분이 진정한 고전시가의 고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고려가요 형식상 특징을 먼저 기억을 하자. 형식상 특징 요건 기억하더라. 사발면에 물 붓고 몇 분 후? 3분 후 이렇게 된단 말이야. 물 부어놓고 3분 후. 자, 그러면 3 뭐란 얘기야? 핵심 몇 음보다? 3음보를 기본으로 한다. 물론 벗어나는 살짝살짝 벗어나는 것도 있어. 3음보. 그 다음 분 나누어진다. 뭐가 나누어진다? 연이 나누어진다. 분연체. 분연체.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해? 분절체. 그렇지. 분절체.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해? 1연, 2연, 1장, 2장, 연장체. 다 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특징. 고려가요가 요거 있으면 다 고려가요일 확률이 거의 한 90% 이상이에요. 그래서 후 뭐가 보인다?
후렴구가 보인다. 후렴구는 이제 특별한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 특별한 의미는 없는데 계속 일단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반복해요. 그러니까 반복하니까 연상해, 연상해. 반복하니까 뭐가 느껴지는 거야? 운율감이 느껴지지? 그래서 운율감을 주면서 흥을 북돋아줘요. 들썩들썩. 그래서 조흥구. 그 다음에 후렴구는 직접적인 본문 내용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없다? 없어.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 그리고 나서 후렴구는 어떤 정보들을 주냐면 이제 기억해야 될 게 얘네들이 서민들이 불렀던 양식이잖아. 한자 어려워. 우리 지금도 어렵지? 옛날 분들도 똑같았어. 어려워. 선생님 나도 어려워. 자, 그래서 보시면 어려웠기 때문에 당연히 입에서 입으로 불렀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고려가요 책을 딱 보면 공무도화가는 한자로 써 있는데 얘는 어때? 한글로 써 있지? 그거야. 고려시대 때 불리다가 쭉 불려서 어느 시대 때 기록이 된 거야? 조선 때 기록이 된 거야. 조선시대 때 한글로 기록이 된 거야. 그래서 이 한글로 기록되면서 그럼 한글로 왜 기록했냐? 이거 나라의 행사에 어떤 궁중의 행사에 쓸 음악이 다 중국 음악 끌어다가 쓰고 있으니까 아, 우리만의 음악이 필요하다 해서 패관이라는 관리들이 막 음악을 민간에 떠돌아다니는 음악들, 우리의 음악들을 싹 수거를 한 다음에 막상 연주하려고 하는데 조금 어때? 빈약한 부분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살을 붙여준 거야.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게 궁에서 연주되다 보니까 예를 들면 가시리에서 어떤 구절이 나와? 태평한 시대. 그러니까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날 버리고 가시렵니까? 하다가 갑자기 아, 태평한 시대 되세요. 태평한 시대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흐름상 안 맞잖아. 근데 왜 태평한 시대를 이란 표현이 들어갔다고? 이게 어디서 <laughs> 연주됐기 때문에? 궁중 안에서 연주됐다. 예, 궁중 소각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특징이 있더라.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나가자면 청산별곡이라고 있어. 고려가요에. 거기에 후렴구는 그 내용은 그거예요. 너무 고려 민중들이 살기 힘들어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아 힘들고 맨날 울고 막 이런 내용이 나와. 그런데 거기에 후렴구는 뭐가 나오냐면 얄리얄리 얄랑성 얄라리 얄라 이런 얘기가 나와. 되게 슬퍼하는데 갑자기 내용은 얄리얄리 얄랑성 얄라리 얄라 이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아무리 힘들어도 삶을 그래도 좀 어떻게 바라보는, 낙천적으로 바라보는 우리 고려 민중의 긍정적인 특성이 드러나는구나. 그래서 고려 민중의 낙천성 이런 것 정도를 보여주는 거지 본문 내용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더라. 자, 그러면 서경별곡은 고려가요다 외우지 말고 딱 봤을 때 뭐가 딱 보여요? 두 번째 줄, 네 번째 줄, 여섯 번째 줄 다 뭐야? 왜 이런 얘기가 계속 강조되고 있지? 왜 이러고 정확하게 발음할 필요 없죠. 뭐 그냥 특별한 의미는 없지만 예, 악기 소리를 흉내낸 말이라고 하고요. 그게 들어가면서 예, 반복돼서 운율감을 준다. 그 정도가 돼요. 근데 본문 내용하고 직접적 관련은 없다. 그 정도까지. 그 다음에 서경별곡은 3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걸 다 설명하려니 초반에 그러니까 1년은 간략하게 할게요. 서경이 지금의 어디를 얘기하냐면 그때 당시에는 이제 개성이고 지금으로 얘기하면 어디다? 평양을 얘기한다. 그래서 1년에선 어디다가 표시해놔라? 질삼괴. 질삼괴를 기억을 해야 된다. 질삼괴가 왜 중요하냐면 시화자가 배틀, 천을 짤 수 있다라는 건 이 당시에 남자들은 천 안 짰어. 일반적으로 시의 화자가 누구라는 걸 알려준다. 여성 화자라는 것을 알려준다. 그리고 이게 그 당시 뭐라고 생각하면 돼? 쉽게 얘기하면 생계 수단이에요. 이걸 버리고서라도 님과 이별하기보다는 나는 님을 뭐하겠다? 쫓아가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계수단. 게다가 서경, 새롭게 닦곤대. 그러니까 도시 정비 사업 같은 걸 했나 봐. 중수하다 이런 의미인데 새롭게 이렇게 정비를 한 내가 이 작은 서울을 내가 사랑하지만, 사랑하다 그거 외워두셔야 돼요. 괴다는 무슨 뜻이다? 사랑하다. 이렇게 외워도 되고 그 단어 위에다가 하트 그려놓고 도식화해놔. 자꾸 눈으로 익혀서 익숙해지게 만들어놔야 돼. 그래서 사랑하지만 나 님이랑 이별할 바에는 나 여기도 떠나고 이것도 다 버리고서라도 나 당신 쫓아갈 거야. 이별을 적극적으로 뭐하고 있어? 거부하고 있지. 1년에선 그랬어. 그런 다음에 이제 2연의 내용으로 갈게요. 2연의 내용으로 가야 되는데 요걸 조금 지울게요. 2연의 내용은 비유법인데 이게 바위가 있어요. 바위에 구슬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구슬은 이들의 무엇을 비유적으로 얘기한 거다? 사랑. 사랑이 바위에 떨어진대. 그래서 구슬이 빵 깨져. 그렇기 때문에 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시련. 그리고 이들에게 닥친 뭘 의미한다? 이별을 의미한다. 그래서 구슬은 사랑. 그 다음에 근데 뭐라고 하냐면 바위에 떨어진다고 해서 우리를 연결하고 있는 끈이 끊어지겠습니까? 끈은 뭘 비유한 거냐면 이들을 연결하고 있는 믿음을 의미해요. 그러면서 얼마나 믿음이 안 변할 거냐면 순 우리말에서 즈문이 몇 년을 가리키죠?
그치. 천을 가리켜. 원래 사람이 오래 살아야 100년 사는 거잖아. 그럼 1000년이 지나도 사랑은 변치 않을 거예요. 이 믿음은 변치 않을 거예요. 무슨 법이니? 사람이 1000년 못 살지만 강조하려고 한 거니까 과장법 썼죠. 그러면서 우리 1000년이 지나도 외따로 살아가도 절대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외우곰 하나만 하자. 곰이 자주 나와, 은근히. 자, 고대가요 할 때. 자, 그러면 곰이 무슨 뜻이다? 강세, 접미사. 그래서 강조의 의미가 있어요. 외따로 살아간들 이렇게 해도 되는데 글로는 이 느낌이 전달이 안 되잖아. 그래서 외따로 외따로 두 번 반복해서 강조의 의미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외따로 외따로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 믿을심 절대 변하지 않아요. 이연까지 되게 쉽지? 그러다가 이제 대동강 세모 쳐놔야 돼. 강이 여기서 플러스 공간, 마이너스 공간, 마이너스 공간. 사공은 화풀이 대상이에요. 지금 님이 떠나면 안 되는데 떠나는 거잖아. 그래서 대동강 넓은지 몰라서 배 내어놨니 이 사공아? 하면서 사공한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지. 네 마누라 지금 바람났어. 너 여기서 배 띄울 때가 아니거든? 진짜 이러면서 사공한테 괜히 화풀이해. 나중에 연인과 헤어질 때 특히 여자분들 남자 떠난다고 할 때 붙잡지 마. 그리고 진상짓 하지 마. 안 돌아와. 절대 안 돌아와. 경험에서 나온 얘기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서 네 각시가 바람났다. 그런 다음에 열배. <coughs> 되게 자주 나온 얘기. 니다, 내다, 녀다. <coughs> 미안. 둘 중에 하나로 해석하면 돼요. 문맥 맞춰서. 가다 아니면 뭐로 해석해라? 살아가다로 해석해라. 그럼 열배에 몸을 얹고 있냐? 그러면 어느 게 자연스러워? 그치? 가는 배 위에 몸을 <coughs> 얹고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coughs> 님이 배 타고 이제 건너갈 건데 건너가면 님이 분명히 건너편에, 강 건너편에 뭘 꺾을 거예요? 꽃을 꺾을 거예요. 꽃을 꺾는데 꽃이 누굴 의미하냐면 다른 여자, 사랑의 라이벌이에요. 그럼 보세요. 분명히 2연에선 님을 믿는다며. 근데 갑자기 3연에선 믿어 안 믿어? 안 믿지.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글의 흐름에 일관성이 없을까? 이건 고려가요의 특징이 뭐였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뭐였다? 구비전승. 그래서 어떤 사람 맨 처음에 원형을 이렇게 맨 처음에 양식을 만들었을 때 그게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그 당시 유행하거나 재미난 게 있으면 갖다 넣는 거야. 그리고 거기서 또 살짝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거 부분적으로 빼고 또 살을 조금 더 붙일 부분 붙여서 만들어. 그리고 그게 또 전해지다가 변형되고 쌓이고 쌓이면서 만들어진 장르기 때문에 내용 전체가 일관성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경별곡의 요 이연이요.
그래서 여기 서경별곡의 이연이 누구랑 똑같은 거냐면 같은 시대에 만들어졌던 정석가라는 고려가요가 있어. 정석가 고려가요 6연하고 똑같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게 이 이연, 서경별곡 이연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고려가요는 어떤 한 사람의 창작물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아이디어가 쌓여서 만들어진 무슨 문학이구나, 퇴적층처럼 쌓이는 거야. 그래서 무슨 문학? 적층 문학의 성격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거예요. 일관성이 떨어지는 이유도 이래서예요. 그렇게 해서 1차적으로 요거 서경별곡도 결국은 님과 이별하는 상황에서 이별하고 싶지 않아 하는 여인의 마음을 노래했지. 그러니까 주제 또 정리해보자 오늘. 자, 주제는 또 간단하게 하면 뭐예요? 1번. 역시 서경별곡도 뭐라고 할 수 있다? 이별의 한이야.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게 포인트는 이별을 어떻게 한다? 적극적으로 어떻게 한다? 거부한다. 요게 특이사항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거는 고려가요의 무슨 문학의 성격을 보여주는, 적층 문학의 성격을 보여주는 건 몇 년이다? 2연이다. 이런 것들. 다양한 비유법, 과장법 이런 거 읽으면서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꽃을 꺾는다라는 게 그거야. 다른 여자와 사랑을 할 거잖아요. 다른 여자를 만날 거잖아요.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실제 수업 때는 좀 센 표현으로 하지만 이게 동영상이니까 약하게 얘기합시다. 그래서 이런 노래 고려가요는 남녀 간의 어떠한 그 사랑의 감정, 이런 기쁨 이런 걸 이렇게 얘기한 가사다 해서 남녀 서로 간의 희열, 기쁨을 노래한 가사, 남렬상여지사라고 불려지는 특징이 여기 꽃을 꺾을 거잖아요 라는 부분이 있구나 정도까지 해서 기억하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서경별곡 여기까지 했습니다. 문제는 혼자서 꼭 풀어보시고 정답은 저한테 확인하러 오셔야 해요. 자, 그럼 오늘 여기 끝.